예, 우리 우체국은요, 우정사업본부의 집배물류혁신 전략에 따라서 주 5일제 근무 시행, 그 다음에 통상구, 소포구의 완벽한 분리, 국가기초구역 기준으로 인한 집배구역의 전면 개편 등 우체국만의 12개 과제를 선정해서 3월 말에 완료를 했고 4월 초에 전 직원이 참여하여 선포식을 하였습니다.
어떻게 하면 직원들이 좀 빨리 퇴근하고 그다음에 노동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지 직원들과 함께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. 롤러를 활용해서 다 같이 효율적으로 작업 동선을 짜서 한 50팔레트를 행선지별로 분류를 하는데 15분 만에 대략 끝이 납니다. 그러면 바로 소포 담당이 그 구분된 팔레트를 가지고 출국을 할 수 있게, 그래서 출국이 빠르니까 귀국이 빠르고 귀국이 빠르니까 퇴근이 빠릅니다.
집배원이나 창구 직원들이 우리 우체국에서 근무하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자존감을 갖고 또 주인의식을 고취시켜서 행복한 우체국, 또 행복한 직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.
네. 오늘도 화이팅! 화이팅! 하나, 둘, 셋. 북부산 화이팅!